예, 아론의 죽음에서 배우다 이런 제목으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잠깐 민수기 20장 22절에서 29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방금 읽으신 것처럼 에돔 땅 변경에 있는 호르산이라는 곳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제 곧 이곳은 에도 약속의 땅 가나안의 대문과 같은 곳입니다. 이 대문을 지나면 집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바로 이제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을 그 입구에서 일어난 일이죠. 이곳에서 이 모세와 오랜 세월 동역해왔던 형이자 동시에 대제사장이었던 아론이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이제 그 모세와 함께 출애굽을 시작했고, 또 이 40년의 시간을 보내고 약속의 땅 대문 앞과 같은 그 호르산까지 이제 모세와 아론이 백성을 이끌고 왔는데 거기에서 이제 아론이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파란만장했던, 그야말로 파란만장했던 아론의 삶과 사명이 여기까지였던 것이죠. 모세의 오랜 동역자, 모세의 오랜 형이자 동역자였던 아론의 죽음을 보면서 우리가 믿는 자로서 죽음을 맞이할 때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가 믿는 자로서 죽음을 맞이할 때 순종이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24절을 읽어드리면요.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아론은 모세와 함께 크고 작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무려 40년 동안 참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이스라엘 백성을 이곳 가나안 입구까지 이끌어왔습니다. 그런데 참 그런 수고, 부족한 점도 많았지만 많은 수고를 한 아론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참 그 약속의 땅이 눈앞에 보이는 그 호르산에서 너는 내가 약속하고 너에게 약속해 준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어제 우리가 읽었던 말씀처럼 므리바 지역에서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라고 이렇게 하나님 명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자신들이 마치 물을 내는 것처럼 이 백성들 앞에서 반석을 지팡이로 쳐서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백성들 앞에 나타내지 못한 그 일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 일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하고 불순종한 그 일 때문에 아론과 모세는 각각 약속의 땅을 보기는 하되 들어가지는 못한다 하시는 것입니다.
참 어찌 보면 이러한 하나님의 처사가, 하나님의 처분이 좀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잘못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리고 또 한번 하나님 용서해 주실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리고 조금만 가면 약속의 땅인데 약속의 땅은 한번 밟게 해주시지. 뭐 이런 류의 생각들과 또 참 하나님을 향한 서운한 마음을 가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본문에 나오는 아론은 이 호르산에서 약속의 땅을 보되 그곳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어떤 토도 이렇게 이렇다 저렇다 말하지 않습니다. 그냥 호르산에서 올라가서 이 죽음이라는 최후를 맞으라는 하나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합니다. 그래서 므리바에서 했던 그 불순종과 반역을 더 이상 반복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 참 하나님 앞에 자신의 과거의 불순종과 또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호르산에서의 죽음을 말없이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인생의 가장 마지막 순간에 순종하는 자로서 하나님 앞에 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누구에게든 뭐 그 사람이 아론이든 또는 그 사람이 누구이든 인생 마지막에는 죽음이라는 것이 있고 죽음의 시점과 장소는 우리가 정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정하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정하시는 그 죽음의 시점과 장소에 대해서 우리가 참 불만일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원하지 않는 시간과 장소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아론처럼 말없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마지막 시점과 장소를 잘 받아들일 준비를 하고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하나님만이 우리의 생과 사를 주관하시는, 결정하시는 주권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하나님이 언제든지 우리를 부르실 수도 있고 언제든지 우리를 데려가실 수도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사는 것이 죽음에 대한 바른 태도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우리가 아론의 죽음에서 배우게 되는 것은 자신의 사명과 직분을 잘 계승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잘 순종해야 될 뿐 아니라 사명과 직분도 잘 계승해야 합니다. 25절, 26절을 보시면 25절, 26절에는 아론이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가서 그의 의복, 대제사장의 의복을 이 엘르아살에게 입힌 후에 자신은 죽어서 조상에게로 돌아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로써 대제사장의 직분이 아론의 죽음과 함께 중단되는 것이 아니라 아론의 세대에서 엘르아살, 자신의 아들 엘르아살의 세대로 계승되게 하신 것입니다. 참 우리의 사명은 뭐냐면 죽음을 준비하는 우리의 사명은 죽음을 넘어 다음 세대에, 우리의 죽음을 넘어 다음 세대에 우리의 사명이 이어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과 사명이 우리 당대에 그치지 않고 다음 세대에 전수될 수 있도록 죽음이 오기 전에 후손들을 잘 믿음으로 세우는 대제사장의 의복을 아론이 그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힌 것처럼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직분이 우리의 다음 세대에서 잘 이어져 갈 수 있도록 힘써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우리 이 교회 안에 우리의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우리 교회 젊은이들에게 가르쳐지고 또 그들을 통해서 또 이렇게 다음 세대가 세워져가는 그런 역사가 활발하게 일어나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바라는 것은 우리 교회가 이번 주일 있을 입당 예배를 기점으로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그 말씀 위에 세워져서 그 말씀을 가르침으로 그를 통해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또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그런 일을 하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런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우리 새벽 기도에 나오셔서 같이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나 중요하고 또 우리가 또 그런 이 기도의 자리, 또 섬김의 자리, 또 우리의 자녀들에게 신앙을 계승해 주는 자리를 잘 지켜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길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론의 죽음에서 배우게 되는 것은 우리의 죽음을 준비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아론의 죽음이 있고 난 후에 그 아론의 죽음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30일 동안 그 죽음을 슬퍼하며 애곡했다고 오늘 본문 29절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아론의 죽음이 있고 난 얼마 있지 않아서 모세 역시 죽음을 맞이합니다. 모세 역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광야 생활의 마지막 해라고 할 수 있는 이 해에 아론도 죽고 모세도 죽게 되는데요. 이 모습을 보면서 참 이 모세가 누구입니까? 모세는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은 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세라고 해서 죽음이 그를 그냥 비껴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담의 범죄 이후 모든 사람은 예외 없이 이 죽음을 이렇게 마주칠 수밖에 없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참 그렇습니다. 이 모세 역시 죽고 아론 역시 죽었는데 이 죽음들을 보면서 참 우리 역시 모세와 아론의 길을 가게 될 것이고 또 마지막에는 죽음으로 우리 인생이 끝이 나고 그 믿는 자는 그때부터 이렇게 하나님과의 새로운 만남, 새로운 생명을 이렇게 누리게 된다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죽음의 순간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떤 참 영광스러운 만남으로 주님을 만날 것인지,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갈 것인지를 생각하면서 또 그 천국 입성의 소망을 가지고 그 순간을 기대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를 이렇게 소중히 여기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붙여주신 가족들, 또 그리고 우리에게 붙여주신 믿음의 가족들을 힘써 사랑하고 또 그들을 돌보다가 우리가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아론의 죽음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습니까? 첫째는 하나님이 정하신 마지막이 올 때에 그 마지막 앞에 순종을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어느 순간에 어느 시점에 우리의 마지막이 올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죽음의 어떤 형태와 또 장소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주권 아래 맡겨드리고 우리가 언제든지 그러한 주권에 순종할 준비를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우리의 죽음을 잘 준비하려면 우리의 자손들에게 우리의 사명과 직분이 잘 계승될 수 있도록 우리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또 우리 교회에서 청년들에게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고 또 전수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참 죽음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삶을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그 영원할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죽음과 함께 하나님 나라가 완전히 새롭게 시작될 그 날을 기다리면서 그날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그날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